어, 대표팀 이 축구 경기를 보니까 이 코너킥 상황에서 우리나라 골키퍼가 선수들에게 어, 집중하라라는 이 소리를 하는 것을 이 아나운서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골이 골문으로 날아오기 때문에 그 순간 집중하지 않으면 이 골을 먹기가 쉽습니다. 이 코너킥이나 위험 지역에서의 프리킥은 이 가장 이 긴장이 되는 순간입니다. 그때 집중하지 않으면 이 골을 쉽게 내주게 되죠. 이 축구 경기에서 가장 골이 많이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골키퍼가 집중하라라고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집중해야 될 때가 정말 많습니다. 일할 때도 집중하지 않으면 여러분 사고가 나죠. 산업 현장에서 집중하지 않으면 사고뿐만 아니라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 사실은 다 위험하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 성도들에게 늘 깨어 있을 것을 당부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이 절을 보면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기 깨어 있어라 라는 이 명령은 잠을 자지 말고 눈을 부릅뜨고 있으라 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의 뜻은 지켜보다, 주의하다, 경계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단지 심판의 날이 언제인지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라 라는 의미가 아니라 정신을 차리고 바로 그날을 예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즉 무관심과 나태, 정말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서 그날을 갑작스럽게 당황해하며 너희는 맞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대신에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는지 주님 맞을 준비가 된 상태로 살아라라는 것이죠. 이 깨어있으라라는 이 말은 현재 명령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은 그러한 상태를 항상 현재처럼 유지하면서 살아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별로 관심이 없죠. 아주 먼 미래 일처럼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는 야, 내가 살아있을 때 안 오시면 좋겠다. 이 즐거운 세상, 야, 정말 나 좀 즐겁게 놀다가 어, 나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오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오늘 오실 거다. 즉 주님이 오늘 올 거라는 그 믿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일이 되면 아, 주님이 또 오늘 올 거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면 삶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대충 살 수 없겠죠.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대충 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하루 종일 잠잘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죠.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대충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삶의 터전에서 최선을 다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그래야 이 세상에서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요한 이서는 이단을 경계하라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단은 영지주의인데, 당시 이 이단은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심을 부인하는 이단이 영지주의입니다. 영지주의는 물질은 악하고 선, 영은 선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몸으로 행한 일들, 즉 몸으로 행한 모든 일들은 아무리 악한 죄라도 구원받는 데는 지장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육신은 어차피 악한 것이므로 술 취하고 성적으로 방탕하며 아무렇게 살아도 영혼은 구원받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이들은 어떻게 살까요? 그냥 마음대로 삽니다. 그냥 본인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죠. 그래서 극단적인 방탕주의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육은 약하니 당연히 예수님은 육신으로 오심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악한 육신으로 오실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께 세례받을 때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임했다가 십자가에 죽기 직전에 빠져나갔다라고 그들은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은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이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죠. 그리고 육으로는 아무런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말을 하니, 여러분, 죄에 대한 부담이 얼마나 없습니까? 그냥 아무런 죄를 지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 순식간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영지주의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이서는 이런 영지주의에 너희는 조심하라, 이단을 경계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이 모든 사고와 사고나 모든 것들은 작은 틈으로부터 시작이 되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방심과 작은 틈이 나의 믿음을 여러분 무너뜨립니다. 어떤 사람이 이단에 빠집니다. 어떤 사람이 믿음을 버리는데 그 시작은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경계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기 위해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는 예수님에 대한 다른 교훈입니다. 이 본문 칠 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이 영지주의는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입니다. 영은, 영은 선한 것이고 육은 악한 것인데 선한 예수님이 어떻게 악한 육으로 이 땅에 오실 수 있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예수님이, 즉 하나님이심이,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지 않았다면 여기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죠. 바로 죄 사함이 없어집니다. 구약시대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사람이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사함을 받기 위해 짐승으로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짐승의 피로 사람의 피를 대신하는 거죠. 즉 짐승이 죽을 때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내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짐승이 죽지만 원래는 내가 죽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이 죄로 인해 내가 죽는구나. 그 짐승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피를 흘린 모습을 보면서 내 죄가 저렇구나. 내가 죽어야 되는데 짐승이 대신 죽는구나. 그래서 아, 내가 죄를 지으면 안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친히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을 보세요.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피를 흘리시면서 죽으신 겁니다. 어, 그러지 않았다면 안 죽어도 되겠죠. 그런데 구약에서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며 죽으신 겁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죄사함을 받게 된 거죠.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만약에 육신으로 오지 않았다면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신이 피를 흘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피를 흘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오직 인간만이 피를 흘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이 사실을 부인합니다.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아예 부인하죠. 신성은 인정하지만 인성은 그들은 부인합니다. 하나님이심은 인정하지만 인간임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단인 겁니다. 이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단들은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예수님에 대한 생각들을 조금씩 바꿉니다. 자신들의 주장을 합법화하기 위함이죠. 한꺼번에 바꾸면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조금씩 바뀝니다. 또 자기 인기를 위해서 성경의 진리를 조금씩 훼손하는 그런 무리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노리는 것은 모두 자기의 인기입니다. 어, 교회 공동체가 파괴되든 뭐 기독교가 피해를 입고 욕을 먹든 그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인기뿐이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시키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말에 흔들립니다. 완전히 바꾸면 흔들리지 않은데 조금씩 조금씩 바꾸다 보니 흔들리게 되죠. 어, 사실 많은 성도들은 성경의 진리에 대해서 분별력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단이나 사이비들은 성경의 진리를 조금씩 변형시키기에 성도들이 그것을 분별하기가 이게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예수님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오직 자기 교주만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지 않죠. 예수님도 있고 하나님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보면은 나중에는 예수님도 없고 하나님도 없습니다. 오직 교주만 남게 되죠. 우리는 성경의 가르침을 자꾸 변형시키는 사람들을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신이시고 하나님인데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육신을 입고 올 수 있느냐? 아니, 하나님이 침도 뱉고 화장실도 가야 하는 육신을 입고 올 수가 있어? 이거는 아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잘 생각하면 말이 안 되죠. 어떻게 신이 인간으로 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이런 유사한 말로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들은 우리를 미혹하는 자요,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적그리스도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단을 미혹에 넘어가지 않는 비결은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의 무기가 되죠. 그러니 우리는 늘 말씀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않는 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구 절입니다. 우리 구 절 함께 보겠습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의 아들을 모시느니라. 우리가 경계할 것을 말씀하는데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교훈을 따르지 않는 사람을 경계해야 합니다. 어, 기독교를 폄하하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기독교는 너무 독단적이고 편협하다라는 말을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만 믿으면 믿어야만 구원받는다고 하기 때문이죠. 즉 오직 예수 안에만 구원이 있다는 말을 타깃으로 삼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성경이 분명한 가르침이고 이거는 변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고 확실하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른 구원의 방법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부산이라는 목적지가 있는데 부산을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듯이 야, 천국을 가는 길도 여러 가지 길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야, 통이 크다, 어, 다시 통이 크다라고 하죠. 깨인 사람이다, 참 열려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열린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그 사람은 성경의 교훈을 무시하고 성경의 교훈을 여러분 버린 사람입니다. 어, 듣기에는 참 좋죠. 어, 오직 예수만이 아니라 뭐 다른 거 믿어도 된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성경의 교훈을 무시하고 성경의 교훈을 버린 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진리가 이런데도 일부 사람들은 자꾸 이런 성경의 가르침과 교훈을 부인하죠. 그 이유는 자기의 인기를 위해서입니다. 근데 여러분, 인기에 뭐가 따라 붙는지 아십니까? 인기에는 여러분 돈이 따라 붙습니다. 결국 자신의 인기를 위해서 또 돈을 위해서 성경의 가르침을 왜곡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은 바로 돈, 물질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돈을 탐하는 탐심을 경계하라고 한 겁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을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미움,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 말을 우리가 곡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황금을 돌, 돌을 보는 것 같이 해야 되느냐? 아, 이게 아니라 돈이 일만하게 뿌리라고 했는데 이것은 돈 자체가 아니라 그 돈을 사랑하고 쫓는 탐욕이 문제라는 겁니다. 즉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대신하는 황금의 우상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하는 사람, 즉 돈을 탐심하고 정말 그것에 매달려서 그것 때문에 죽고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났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하나님 대신 그 사람은 돈과 물질을 지금 섬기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내가 따를 것인가? 아니면 내가 돈과 황금을 쫓고 그것을 내가 따라갈 것인가?
그 결과가 어떻게 다른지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떠나 돈과 황금을 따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에 대해 사도 바울은 곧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찌른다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들에게는 평안과 행복이 없다는 것이죠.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물질이라는 것이 이게 끝이 없죠. 그래서 한번 물질을 탐하게 되면은 이거는 끝이 나지 않습니다. 이는 마치 바닷물과 같습니다. 마시면 마실수록 더 목이 마르게 될 때문이죠. 또 무리한 욕심으로 더 많은 것을 거둬들여야 하기 때문에 부정한 방법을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의 평화가 있을 수가 없죠. 반면 하나님을 사모하고 따르는 자는 어떨까요? 먼저 마음의 평안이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인간 내부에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합니다. 즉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자리에 다른 것들, 물질을 채워보기도 하고 뭐 다른 종교를 채워보기도 하고 뭐 다른 것을 아무리 채워봐도 허무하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거스틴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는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 자리인데 거기에 물질도 채워보고 이단도 한번 채워보고 뭐 친구들도 채워보고 명예도 채워보고 정말 많은 것들을 채워봤는데 채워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결국 그 자리에 하나님을 채웠더니 그제서야 마음의 평안이 찾아왔다라는 이 어거스틴의 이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근심과 고통, 불행 속에서 내가 인생을 보낼 것이냐, 아니면 화평과 행복 속에서 내가 인생을 보낼 것이냐, 전적으로 우리의 결단에 여러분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황금이 아니라 우리 모두 하나님, 그리고 땅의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늘의 신령한 것들을 우리가 쫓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복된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은 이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능력을 행하자 이들을 감옥에 가둬놓고 이들을 어떻게 할 건가 회의가 일어납니다. 근데 그때 당시 권위 있던 가말리엘이 이런 말을 하죠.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사백 명이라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 말은 그들을 그냥 두자는 겁니다. 그냥 놔두자는 것이죠. 지금 잡아두었는데 그냥 놔두라는 것이죠. 저들이 가르치는 것이 진리가 아니다면 그들은 스스로 망할 것이고, 만약에 그들의 가르침이 진리라면 그들은 왕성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냥 내버려 두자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전에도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드다와 유다를 말하죠. 이 사람들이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마치 자기가 메시아인 것처럼 사람들을 선동해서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죽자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다 흩어졌다는 것이죠. 즉 이들은 거짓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베드로나 이 사도들이 가짜라면 다 없어질 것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지켜보자라는 것이죠. 이 가말리엘의 말처럼 성경을 믿음의 교훈으로 삼은 교회는 이천 년 이상을 든든히 세워져 왔습니다. 그러나 그 교훈을 변형시키고 바꾸는 사람들은 당시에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 영지주의자도, 영지주의도 엄청난 인기를 끌었죠. 하지만 지금은 영지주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즉 그 당시에는 인기를 끌었지만 그게 잘못된 교훈이기 때문에 지도자가 죽으면 모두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 이단들이 큰 문제인 것 같지만 내가 그리스도 교훈 안에 있다면 여러분 사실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정말 큰 문제는 내가 성경의 가르침과 교훈 안에 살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렇게 살지 않으면 이단의 유혹이 올 때 쉽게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수많은 이단들이 있죠. 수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단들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겠죠. 그리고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주가 하나님이기 때문이죠. 그러면 그 교주가 죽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세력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 세력은 사라질 수밖에 없죠. 우리가 뉴스를 통해 많이 보지 않습니까? 한 이단의 교주는 죽었습니다. 또 한 이단의 교주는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감옥에 갈 겁니다. 아마 평생 감옥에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사람들은 빠져나오게 되고, 왜냐하면 신으로 알았는데 죽지 않는다 하고 정말 신처럼 모셨는데 그 신이 죽고 그 신이 이상한 짓을 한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내가 말씀 안에 살고 있는가, 교훈 안에 내가 온전히 서 있는가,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인 이유는 그렇게 함으로 내가 스스로 은혜의 문, 복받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분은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어, 기쁠 수 없습니다. 늘 무언가에 어, 눌려 있고 신앙의 간증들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을 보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라고 말을 합니다. 어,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무언가를 우리는 가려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무엇이 주님을 기쁘시게 할 건가 늘 생각하고 가려내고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작은 틈을, 틈을 주지 않도록 여러분 경계해야 합니다. 어, 사도 중에 가장 사랑이 많은 사도는 여러분 누굴까요?
사랑의 사도가 누군가요? 요한이죠. 사도 요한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에 대한 말을 가장 많이 증거했고 예수님의 사랑을 가장 많이 받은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의 사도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의 사도인 사도 요한이 십 절에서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즉 틈을 주지 말라는 것이죠. 십일 절에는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인사만 해도, 인사만 해도 그 악한 행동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랑의 사도였던 사도 요한이 얼마나 이단에 대해 단호한 생각을 하고 있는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틈을 주면 결국 이단들이 비집고 들어와서 우리를 여러분 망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단들은 아주 부드럽고 상냥하게 접근을 해오죠. 우리에게 무엇을 줄 것처럼 여러분 접근해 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경각심을 가지고 여러분 차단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단들은 끈질깁니다. 어떤 분을 만났는데 그분은 가게를 하는데 뭐 이제 정통교회가 아니라 이단 전도를 하러 왔다 그래요. 이제 가게를 하니까 처음에는 친절하게 했겠죠. 친절하게 잘 대해 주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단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부터 오지 말라고 하는데 매일 온답니다. 계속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지 말라고 아무리 말해도 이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인사도 하지 말라, 아는 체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예 처음부터 싹을 잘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안 오지, 처음 잘해주면은 계속 옵니다. 오지 말라고 오도 욕에도 옵니다. 계속해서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경계하고 차단하라라는 것이죠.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최후를 보십시오. 자신만 망하는 게 아닙니다. 자식도 부모도 죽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그런 이단과는 인사도 하지 말라. 인사만 해도 그 악에 참여하는 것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한재웅 목사님이 쓴 글이 있습니다. 큰 기쁨을 방해하는 것은 슬픔이 아니라 약간의 기쁨이다. 큰 만족을 방해하는 것은 불만족이 아니라 약간의 만족이다. 큰 성공을 방해하는 것은 실패가 아닌 약간의 성공이며 진짜 사랑을 방해하는 것은 미움이 아닌 미지근한 사랑이다. 진짜 사랑은 백 퍼센트를 추구합니다. 예수님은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약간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 사랑이 아닙니다. 모든 걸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구약의 제사 중에 번제라는 게 있습니다.
제물을 하나님 앞에 남김없이 태워 예배하는 겁니다. 다 태우는 것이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의 법칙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십일조로서 십분의 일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마음의 법칙은 십분의 일이 아니라 백 퍼센트를 말씀하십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백 퍼센트 속에서 약간 남은 것은 고통이 됩니다. 어, 주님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백 퍼센트를 내어주었습니다. 여러분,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죽었다면 더 줄 게 여러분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나에게 백 퍼센트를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을 향해서 백 퍼센트를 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오는 게 있으면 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을 백 퍼센트 줬는데 내가 오십 퍼센트만 준다면 그 사람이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우리 주님은 뭐 그럴 리는 없지만 연인 사이에서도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백 퍼센트 줬으면 그래도 한 칠, 팔십, 구십 퍼센트는 줘야만 그 사랑이 유지되는 겁니다. 늘 백 퍼센트만 받고 나는 십 퍼센트 정도 준다면 여러분 그 사랑은 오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위해 백 퍼센트를 주었듯이 우리도 주님을 위해 백 퍼센트여야 합니다. 그래서 온 마음을 드려야 하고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는 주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어떠한 이단의 유혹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어떠한 유혹 속에서도 믿음을 든든히 지켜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